18세기 말 프랑스 혁명 이후 등장한 지도자로 유럽을 정복하며 프랑스 제국을 건설했으나 워털루 전투에서 패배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나폴레옹 보나파르트. 19세기 영국에서 시작된 산업혁명의 중요한 에너지원으로 증기기관과 철강 산업의 발전에 기여한 연료는 이것이다. 다음으로 빈칸에 들어갈 말은? 석탄. 1969년 아폴로 11호를 타고 인류 최초로 달에 착륙한 미국 우주비행사는 누구인가요? 닐 암스트롱. 1939년 독일의 폴란드 침공을 계기로 발발하여 1945년까지 지속된 전쟁은 이것이다. 다음으로 빈칸에 들어갈 말은? 제2차 세계대전. 18세기 프랑스의 계몽사상가로 삼권 분립 원칙을 주장하며 현대 민주주의 정치 체계에 큰 영향을 준 인물은 누구인가요? 몽테스키외. 16세기 중반부터 19세기까지 동아시아 해상에서 활동하며 일본과 중국을 연결하는 무역과 약탈을 했던 해적들을 이것이라고 한다. 다음으로 빈칸에 들어갈 말은? 왜구. 20세기 중반 인도의 독립을 이끌었으며 비폭력과 불복종 운동을 통해 영국의 식민 지배에 저항한 지도자는 누구인가요? 마하트마 간디.
16세기 유럽에서 일어난 가톨릭 교회의 개혁 운동으로 마르틴 루터가 95개조 반박문을 발표하면서 시작된 운동은 이것이다. 다음으로 빈칸에 들어갈 말은 종교개혁. 19세기 독일 출신의 경제학자로 공산당 선언과 자본론을 저술하며 현대 사회주의 이론을 정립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카를 마르크스. 17세기 네덜란드에서 시작된 경제 현상으로 희귀한 꽃의 구근 가격이 폭등하다가 급락한 최초의 경제 거품 사건을 이것이라고 한다. 다음으로 빈칸에 들어갈 말은 튤립 버블.